안녕하세요 여러분, Leehyoeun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학교를 월요일부터 이제 개학을 해서 갔는데요. 그래서 이제 제가 학교에서 잘 하고 다니는 메이크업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켰는데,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laughs> 생얼로 돌아왔고요. 학교 갈 때 하는 메이크업 같이 준비해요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같이 준비해요 영상은 처음이죠. 그래서 저도 약간 말을 너무 많이 할 것 같고 횡설수설 할 것 같아서 거의 너무 오랜만에 영상을 다시 찍어서 올리는 거잖아요. 그 이유는 제가 학교를 다니고 하다 보니까 너무 피곤한 거예요. 그냥 미용 실습도 계속하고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서 잘 못 찍겠더라고요. 그러면 스킨케어부터 같이 해야 하는데요. 제가 하는 요즘 스킨케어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그냥 스킨 바르고 그냥 집에 있는 앰플 이런 거 바르고 미스트 바르고 선크림 바르고 이렇게만 해도 막 건조하다 이런 느낌은 안 들어서 일단 이거 다이소 화장솜에 요거 면에 묻혀질 거거든요. 이렇게 돼 있는 약간 결 정리 겸 각질 정리를 할 수 있는 면으로 요 스킨을 역시나 화질이 그렇게 좋지 않죠. 화질을 어떻게 하면 저렇게 될까 했는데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카메라를 사지 않는 이상은 계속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그냥 스킨을 대충 해줍니다. 왜냐면 저는 스킨케어를 엄청 아침에도 공들여서 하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피부 결은 항상 이렇게 매끄럽게 해줘요. 그래야 화장도 잘 먹는 느낌 나고, 그래야 약간 각질 정리도 약간 된 느낌? 막 엄청 막 된다 막 이런 느낌이 아닌데 약간 된 것 같은 느낌이 있어서 해줍니다. 제가 이틀? 3일째 하고 있는 메이크업을 보여드릴 거예요. 학교는 5일에 가잖아요. 근데 3일 동안 한 거면 저의 데일리 메이크업 되지 않을까. 가을이니까 약간 오렌지 느낌의 메이크업을 하고 싶더라고요. 제품은 이거예요. 리포브 세럼. 이거를 얼굴 전체에다가 해줍니다. 선풍기를 틀어놔도 선풍기에 솜이 조금 들어갈 수 있어서 그걸 그냥 양해 부탁드려요. 저는 제가 유튜브 촬영 이런 식으로 하는 거를 아무도 모른단 말이에요. 딱 친구 한 명 되게 있어요. 그래서 아무도 모르고 가족들도 모르기 때문에 가족들이 없는 틈에 타서 영상을 찍어서 올려야 합니다. 그래서 빠르게 해줘야 돼요. 지금 가족들이 마트를 가가지고 저는 그 틈 타서 빨리. 저는 이 토너? 이 부스터가 토너거든요? 그런데 미스트로 형태로 되어 있는 토너예요. 저는 이렇게 막 분사력이 엄청 좋은 걸 좋아하거든요. 미스트가 아마 한 개 더 나올 거란 말이에요. 이거는 나중에 메이크업을 하면서 봅시다.
이번 편집이 너무 잘 되길 빌면서 영상. 이거는 선크림 발라줄게요. 계속 막 뭔가 환해 보였다가 어두워 보였다가 할 텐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제가 조명을 쓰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오로지 저의 방에 불, 방불만 제가 말을 좀 잘 못해요. <laughs> 여러분들 막 궁금하신 거라던가 제가 다니는 학교라던가 약간 나이 이런 거 물어보고 싶으면 물어보셔도 되니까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손톱이 굉장히 알록달록하죠. 이번에 제가 네일을 혼자 했거든요. 혼자 기분 전환 겸 네일 하는 거를 좋아해요. 이렇게 메이크업을 혼자 한다던가 이렇게 좋아해서 자주 하는 편입니다. 입술을 간단하게 각질 제거를 살짝 해주고 거울을 저는 메이크업 이제 베이스 들어가기 전에 각질 제거를 1차로 해주고 이제 메이크업이 다 끝난 후에 립을 바르기 전에 한 번 더 해준 뒤에 립을 바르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입질로 인해서 립이 잘 안 발려요. 다들 그렇지 않나요? 전 카메라를 엄청 잘 사용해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VD의 거 요즘 엄청 잘 사용하고 있거든요. 지금 이거밖에 사용을 안 해요. 파운데이션은. 그래서 VD의 파운데이션 이거 A03이거든요. 진짜 요즘에는 이거밖에 사용을 안 해서 열심히 흔든 다음에 피부에 이렇게 도포를 해줍니다. 커버력이나 이런 게 굉장히 좋더라고요. 어제 점심 먹고 이제 피부 화장을 다시 하는데 진짜 피부 화장이 너무 예쁘고 완전 깔끔하게 깐달게 피부처럼 돼가지고 학생분들한테 이렇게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 이게 로드샵은 맞잖아요. 막 엄청 싸고 그런 건 아닌데 이거는 가격 대비 굉장히 괜찮아요. 25,000원밖에 안 하거든요. 그래서 인터넷으로 또 구매, 쿠팡이나 이런 데서 구매를 하시면 또 싸게 구매하실 수 있을 거고 정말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저는 이거 말고 컬러 선택을 좀 더 밝은 걸로 하려고 했는데 이걸로 했을 때 괜찮은 것 같아요. 나쁘진 않아요. 그럼 피부를 두들겨줍니다. 이게 피부 커버랑 완전 깐달게 피부처럼 되고 진짜 마음에 들어요. 은근 지속력이 굉장히 좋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습을 하고 땀을 흘리고 약간 이런 거여가지고 외곽 부분에는 약간 지워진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피부 화장을 다시 해주는 편인데 그렇지 않는 이상은 피부 화장을 다시 하는 일은 없어요. 진짜 정말 괜찮거든요. 여러분들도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두들두들 해주셔야 돼요. 나는 이렇게 퍼프 두들기는 소리가 너무너무 좋아. 그래서 저는 유튜브를 굉장히 많이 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막 메이크업 유튜버 분들이 하시는 영상을 보면 이렇게 두드리는 소리가 너무 좋아. 그래서 그 부분만 계속 돌려볼 정도로 너무 좋아요. 이 소리 너무 좋아. 이렇게 해서 저는 요즘에는 파우더를 사용을 안 하고 있고요. 눈썹을 할 건데요. 눈썹은요, 이거 네이처 눈썹 사용해줄 거예요. 일단 눈썹을 가볍게 빗어주고 빠르게 해야 합니다. 여기서 마트 거리가 얼마 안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차 타고 가면 굉장히 빠르잖아요. 엄마가 올리브영도 다닌다고 했는데 빠르게 해줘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저는 영상을 못 올린단 말이죠. 눈썹은 지금 있는 눈썹에서 똑같이 그냥 그려주시면 돼요. 길이 연장만 살짝 해주고 약간 각지게. 요즘에는 둥근 눈썹도 좋지만 각진 눈썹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냥 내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둥근 눈썹 하면 너무 순해 보이지 않나요? 그래서 저는 약간 둥근 눈썹도 좋은데 약간 이런 식으로 가끔은 일자 눈썹이라던가 각진 눈썹이라던가 아치형 이런 거라던가 이런 거를 가끔 해주는 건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서 가끔 눈썹 이렇게 형태를 바꿔줍니다. 너무 똑같은 눈썹만 하면 지루할 때도 있고 그래서 눈썹이 굉장히 진해 보이죠? 근데 실제로는 막 엄청 진한 것도 아닌데 화면에서는 항상 진해 보이고 항상 하얘 보이고 그런 것 같아요. 그냥 모든 영상들이. 저는 빠르게 화장을 해줘야 합니다. 이렇게 빠르게. 진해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막 진하지 않아요, 여러분. 거울이 자꾸 중심을 못 잡아. 그 립을 먼저 해줄 건데요. 립은 저는 이거 베벨레드. 이거 진짜 많이 나오죠? 근데 여러분 이렇게 제 진짜 최애템이어가지고 많이 <laughs> 나올 수밖에 없어요. 제가 대학생이고 알바를 하고 그런다면 립을 좀 많이 바꿔줄 것 같은, 바꾸고 막 여러 가지를 사용할 텐데 그럴 수가 없어요. 저는 학생이기 때문에. 물론 학생분들도 여러 가지 제품을 쓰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저는 딱 쓰는 그거만 쓰거든요. 사도. 저는 이 쓰리씨 립스틱이 너무 좋더라고요. 이 색깔 말고 진짜 연한 베이지색이랑 진짜 진한 레드 립 사서 사고 싶어요. 진짜 레드 정석이랑 완전 베이지. 진짜 그냥 베이스로 깔기 좋은 베이지 색깔 사고 싶어요. 이게 저의 립 메이크업이에요. <laughs> 되게 베이스로 맥 소바. 사실 제 건 아니지만 저희 엄마 거거든요. 그냥 손으로 간단하게 약간의 음영을 준다는 느낌으로만 이렇게 베이스로 살짝 깔아줘요. 솔직히 이 단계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저는 약간 하는 게 나은 것 같아서 이렇게 간단하게 해주고 그거랑 색깔은 비슷한데 조금 더 밝고 금색 펄이 살짝 들어있는 이 제품을 이용을 해서 한 번 더 그 위에 덮어줍니다. 안 보이죠?
아, 다리 지났어. 그리고 이거 에뛰드 하우스 아이 블렌딩 브러쉬 311번 요런 포인트 브러쉬? 블렌딩 브러쉬라고 하죠. 그걸로 요런 오렌지 컬러를 눈 뒤쪽에 넣어줄 거거든요. 이게 굉장히 진해 보이잖아요. 굉장히 연해요. 이거만큼의 발색이 막 엄청 막 진하게 나오지 않아요. 약간 오렌지 브라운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아이 메이크업이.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해주고 되게 진해 보이죠? 그리고 이니스프리 미디엄 섀도우 브러쉬로 블렌딩을 해서 살살살 풀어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풀면서 너무 진하다 싶은 곳은 이제 퍼프로 영역을 조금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서 하면 돼요. 저는 여기 이 쿠션에 내장되어 있는 퍼프보다 이 올리브영에 파는 필리밀리 퍼프, 이 퍼프가 훨씬 좋더라고요. 완전 찹찹찹찹 되고 제가 원하는 그런 소리도 나고 <laughs> 저는 이런 퍼프를 좋아합니다. 이렇게 하고 뷰러를 찍기 전에 애교살을 이런 컬러로 사용을 해주는데요. 이것도 은근 진해 보이죠? 얘는 진짜 연한 컬러예요. 그냥 펄만 발색되는. 이걸 애교살에다 해줄 건데요. 이렇게 하고 살살 너무 넓게 영역이 되지 않게, 애교살 밑으로 내려가지 않게 이렇게 해주면 반짝반짝하죠? 난 이런 펄이 너무 좋아. 애교살에 쓰기 진짜 좋은 컬러들. 색깔은 이래 보이지만 굉장히 연하고 펄은 되게 반짝반짝하면서 제가 원하는 글리터의 그런 펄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합니다. 요즘에 코 쉐딩은 저는 잘 안 해요. 블러셔 먼저 하고 그다음에 음영을 먼저 해주시고 제가 봤을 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서 음영을 먼저 턱에 넣어주고 할게요. 연한 컬러를 먼저 넓은 영역에 들어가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사진 찍을 때나 이렇게 영상 찍을 때 굉장히 효과가 좋아요. 저는 약간 형이 되게 애매한 형이에요. 너무 동그랗지도 않고 너무 달걀형이어가지고 계란형 같지도 않고 정상적인 형이거든요. 대부분이 남자들이 대부분 이상형. 저는 되게 그 중간인데 되게 애매해요. 뭣도 아닌 애매한 그런 형이어가지고 무조건 다크 계열형으로 쓰는 것도 있어. 아, 제가 이번에 피부를 굉장히 뜨는 붓기 빼는 처음 게 유행? 딱 보면 여우티가 있잖아요. 그거 여우티 하나랑 양양이티 하나랑 그리고 그 세일이 나왔다 12,000원 주고 싶었는데 이번에 주사 뜬 걸로 샀습니다. 2,900원으로 세일하길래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그거 먹을 동안 좀 붓기 빠져줬으면 좋겠는데 효과 없어도 저는 계속 먹을 거예요. 괜찮은 것 같아요. 샀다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게 많아가지고 지금 너무 근데 솔직히 효과 없으면은 진짜 그게 붓기가 아니라 진짜 살인 거 아닐까요? 그래서 걱정돼. 붓기 조금이라도 빠졌으면 좋겠어. 볼 중앙에다가 근데 막 친구들은 네가 어디가 살쪘냐면서 막 그런데 저는 살쪘다고 하면 느껴져요. 저 제일 몸무게가 많이 안 나갔을 때 댄스 학원 다니면서 몸을 많이 안 먹었어요. 그때 군것질 많아갖고 그때는 39kg였거든요. 제일 많이 안 나갔던데. 그래서 완전 하루를 밥을 안 먹고 거지들이 있었고 그래서 막 맨날 힘들고 그랬는데 이제는 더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그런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아, 더 빼야겠다. 저랑 몸무게가 똑같은 걸 못 보세요. 다들 그렇지 않나요? 살이 작게 저보다 몸무게가 많이 안 나가거나 많이 나간 막 이런 건 몰라도 저랑 몸무게가 똑같은 걸 누가 보더라고요. 제 친구 중에서 살이 좀 있었는데 완전 살을 확 빼가지고 다이어트를 했는데 저랑 몸무게 똑같은 애가 있단 말이에요. 키는 굉장히 커. 근데 나는 키가 이 모양이, 저는 키가 153이거든요. 근데 몸무게가 많이 나가니까 옷을 입었을 때 태가 안 나는 거예요. 저는 애들이 153이라고 하면 되게 놀라더라고요. 제 키, 저를 몰라. 너 한 156? 155 그 정도 돼 보이는데 진짜 153이야? 근데 애들이 몸무게를 많이 나가면 살이 너무 힘들어. 제가 성격도 좀 빠지는 가지고 최대한 초등학교 때부터 제가 맨날 1등이었어. 키는. 맨날 맨 앞에. 진짜 작았어. 맨 앞에 아니면 맨 앞에서 뒤. 저는 항상 뒤에 서본 적이 없어요. 뒤에 한번 뒤에 서는 게 굉장히 배웠어요. 그때. 나는 키가 굉장히 작았어요. 너무 많은 거예요. 뒤에 서는 게. 심지어 그는 키 큰데 몸무게가 많이 안 나가는 애가 있는데 키 큰데 몸무게 많이 안 나가는 애들이 되게 저 싫어요. 그래도 비율도 엄청 좋아 보이고 몸무게도 엄청 좋아 보이잖아요. 근데 키 작아도 비율만 좋으면 키 커 보이고 그런데 저는 예전에 몸무게 적게 나가고 39kg, 40kg 나갔을 때는 와, 진짜 키에 비해서 비율은 괜찮다 이런 얘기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요즘에 먹는 걸 좀 줄이고 있어요. 최대한 적게 먹으려고 해요. 제가 좋아하는 음식이 있어요. 최대한 적게 먹으려고 하고 그러고 있답니다.
아니게 TMI가 돼버렸는데 어쨌든 그 양꼬치랑 양이 조금 먹어보고 싶어요. 제가 완전 혹했던 이유가 그거 살까 말까 살까 말까 계속 생각하다가 연예인들도 그걸 먹고 부기를 빼서 살이 빠졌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연예인들 후기도 그래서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애들이 그러면서 먹어보고 후기 좀 달라고. 자기들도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제 친구 중에서 제가 먼저 그 연예인이 그걸 먹다 보니까 처음에 그걸 먹다가 아니다 싶어서 사고 아니다 싶어서 아니다. 사람마다 생각하는 게 다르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고려해서 근데 이렇게 하면 저의 간단한 메이크업이 끝났어요. 저는 학교에서 이러고 다닙니다. 그래서 화장 굉장히 진하다라는 말을 하실 수 있는데 저희보다 진한 애들이 훨씬 많기 때문에 저는 이 정도로 화장을 하고 다니고요. 볼터치는 막 엄청 진하게는 안 해요. 이렇게 눈은 진하게 하는 대신에 입술을 조금만 연하게 한다던가, 예전에는 입술도 연하게 하고, 입술도 진하게 하고 눈도 이런 식으로 하는데 입술 엄청 빨간 거 바르고 그랬었는데 요즘에는 눈을 진하게 하면 볼터치를 연하게 한다던가 입을 연하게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한쪽에만 포인트를 주려고 합니다. 주고 그럽니다. 저의 메이크업은 끝이 났는데요. 재미있으셨다면, 물론 TMI도 굉장히 많이 들어갔고 쓸데없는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는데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밑에 댓글 달아줘도 되니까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안녕.